안녕하세요, 지민입니다. 겨울옷은 가격도 부담되고 소재도 더 까다롭게 봐야 해서 뭘 사야 할지 막막한 시즌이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정말 제 돈 주고 사서 색깔별로 여러 장 쟁여둔 검증된 재구매템만 싹 모았습니다. 광고는 전혀 없고요. 전부 실패 없이 오래 입는 아이템들만 골랐습니다. 아직도 겨울 기본템, 필수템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은 제가 소개해드리는 제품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수아레 백 퍼센트 캐시미어 니트입니다. 일 년 동안 꾸준히 입고 마음에 들어서 올해 두 번째 구매한 제품이고 이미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지만 너무 잘 입고 있어서 한 번 더 소개해드립니다. 브이넥은 아이보리, 베이지, 차콜, 브라운 네 가지 색상, 그리고 가디건은 그레이랑 아이보리 두 가지 색상, 라운드넥은 민트 한 가지 색상 소장하고 있습니다. 부드럽고 가볍고 따뜻한데 가격도 너무 착해서 기본 니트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브이넥, 라운드넥, 가디건 타입 상관없이 깔별로 구매하셔도 좋을 아이템입니다. 저는 M 사이즈가 낙낙하고 여유있게 잘 맞아서 모든 제품은 M 사이즈로 구매해서 입고 있습니다. 단품으로도 입고 기온이 많이 내려가는 날에는 두 개씩 레이어드해서 입는데 백 퍼센트 캐시미어에 너무 착한 가격이라 겨울 기본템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아틀리에나인 딥 브이넥 니트입니다. 더로우에서 이런 딥 브이넥 니트가 출시된 이후로 여러 브랜드에서 깔끔하고 모던한 딥 브이넥 상의나 원피스 종류가 많이 출시됐는데요. 저는 브이넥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 다른 브이넥이나 라운드넥, 터틀넥이랑 레이어드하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아틀리에나인 제품으로 그레이 색상, 브라운 색상을 모두 구매했습니다. 깊게 내려오는 브이넥이라서 이너를 입었을 때 이너 소재감이나 색상이 잘 보여서 더 예쁘더라고요. 평소 상의는 S 사이즈, M 사이즈 걸쳐서 입는데 여유 있는 핏입니다. 소매 기장도 짧지 않고 허리 부분을 벨트나 니트로 한 번 더 잡아줬을 때 예쁘더라고요. 소재는 울 구십 퍼센트에 야크 십 퍼센트로 정말 가볍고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다른 색상이 있었다면 또 구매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는 레이스 울 랩 숄입니다. 이 제품은 먼저 소개해드린 딥 브이넥 니트가 오버핏이니까 허리를 한번 잡아주면 비율도 좋아 보이고 더 따뜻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구매한 제품입니다. 제가 여름에도 레이스 니트숄 구매해서 잘 쓰고 있는데 에프더블유 제품도 레이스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일단 소재가 울 백 퍼센트라서 고급스럽고 정말 부드럽습니다.
신기하게도 그레이 색상은 제가 구매한 브이넥 니트랑 세트 상품처럼 색상이 거의 동일해서 이질감이 없고, 브라운 색상은 레이스 제품이 조금 더 크리미한 브라운인데 톤 차이가 있어도 예뻐서 세트처럼 잘 쓰고 있습니다. 허리에 따뜻하게 둘러주면 보온성도 높이고 허리선을 표시해주니까 비율도 챙길 수 있어서 좋고, 바람이 차가울 때는 머플러처럼 어깨랑 목 부분에 이렇게 쓱 둘러줘도 됩니다. 그냥 일반 니트를 둘러주셔도 되지만 저는 가디건을 두르, 두르니까 부피가 너무 커지고 두꺼워서 그냥 따로 숄을 구매해서 쓰는 게 더 좋더라고요. 더 저렴한 니트 숄도 많지만 저는 크기가 작거나 너무 얇으면 스카프처럼만 쓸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떨어져서 레이스 제품이 길이도 길고 사이즈가 딱 좋더라고요. 저처럼 목이나 허리에 두를 니트 소재 숄 찾고 계셨다면 레이스 제품 두 컬러 모두 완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던스트 유니섹스 부클 조거 팬츠입니다. 제가 작년부터 겨울용 조거 팬츠 찾다가 반품비만 오만 원은 쓴 것 같아요. 너무 얇은 제품은 바람이 그대로 다 들어와서 보온성이 떨어지고요. 두꺼운 소재들은 아무래도 유연함이 덜하니까 부해 보여서 오 킬로그램는 플러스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겨울 느낌 소재에 핏도 너무 부하지 않은 겨울 팬츠 고르는 게 정말 힘들었는데 드디어 찾았습니다. 이 팬츠는 유니섹스 제품으로 나온 제품이라 기장이 너무 짧지도 길지도 않아서 저한테는 정말 딱 좋았습니다. 여성용이었으면 M 사이즈를 구매했을 텐데 유니섹스 제품인 걸 감안해서 S 사이즈 구매했더니 허리도 여유있고 편안하게 잘 입고 있습니다. 운동화, 로퍼, 메리제인 다 잘 어울리고요. 위에 어떤 옷을 매치하느냐에 따라 출근룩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는 크림 색상 그리고 그레이 색상 모두 구매했는데 브라운도 추가 구매할까 고민 중이에요. 다음은 라룸 울폴라 티셔츠와 울텐셀 티셔츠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이 년 전에 구매해서 잘 입고 올해 추가로 더 구매한 제품입니다. 겨울에 이너로 이런 얇은 티셔츠 많이 레이어드 하시잖아요. 제가 예전에는 목폴라를 입으면 목이 너무 조이는 것 같고 답답해서 잘 못 입었었는데 이 제품은 가볍고 신축성도 좋은데다 슬림하게 핏되지만 어디 하나 조이거나 타이트하게 불편한 느낌이 없어서 착용감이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울폴라 티셔츠 혼용률은 텐셀 구십에 울 십 퍼센트고요. 울 텐셀 티셔츠 혼용률은 텐셀 칠십에 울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런 티셔츠 처음 받았을 때는 다 괜찮지만 세탁을 하고 나서야 그 진가가 발휘되잖아요. 저는 속옷용 작은 망에 넣어서 찬물로 울코스 돌리고 자연 건조시키는데 진짜 이 제품 전부 다 뒤틀림이나 줄어듦 하나 없이 그대로입니다. 소재가 얇아서 착용감이 정말 부드럽고 울폴라, 라운드넥 티셔츠 모두 색깔별로 구매하시는 거 완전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어텀 울텐셀 반폴라 티셔츠입니다. 답답해서 터틀넥 잘 못 입으시는 분들한테 추천하는 티셔츠입니다. 이 제품도 망에 넣어서 찬물로 울코스 돌렸는데 줄어들거나 뒤틀림 없이 그대로해서 소재가 일단 합격인 제품이고요. 저는 아이보리, 그레이, 블랙 세 가지 컬러 구매했습니다. 이 제품도 제가 좋아하는 손등을 덮는 소매 기장이라 여리여리 무드가 장점이고요. 폴라는 답답해서 싫고 라운드넥은 허전할 때 딱 중간 높이의 고급스러움을 채워주는 적당한 높이입니다. 얇지만 텐셀 칠십 퍼센트, 울 삼십 퍼센트 혼용률로 보온성이 좋고 얇고 부드러워서 겨울 이너로 쓱 받쳐 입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이번에는 청바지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에잇세컨즈 기모 데님입니다. 이건 가장 최근에 구매한 제품이고요. 브랜드에서는 의외로 기모 데님을 찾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근데 제 키 백육십칠에 오십이 킬로그램, 이십팔 사이즈로 주로 입는데 육십칠 에스 사이즈 입으니까 여유 있는 핏으로 정말 딱 맞춤입니다. 기장도 적당하고 투박한 운동화 신으면 안 끌리는 길이입니다. 낮은 급 운동화 신을 땐 한 단만 접어주면 될 것 같아요. 겉부분은 그냥 이런 데님 소재고요. 데님 안쪽에만 이런 코듀로이 느낌이라서 닿는 촉감이 따뜻한 제품입니다. 제가 이런 셔닐사를 사용해 제작한 코듀로이 데님이 요즘 많이 나와서 구매를 해봤는데 겉으로 드러나는 소재에 이런 광택이 생각보다 너무 강해서 결국 안 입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겉에는 전혀 광택이 없고 일반 데님인데 안쪽만 따뜻하게 코듀로이 처리가 되어 있어서 부담 없이 입기 좋은 기모 데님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 에잇세컨즈 와이드 기모 데님 라인은 특징이 웜 톤 워싱인데요. 저는 채도가 높은 데님보다 이렇게 한 톤 낮은 약간 살짝 노란기 돈, 도는 데님을 좋아하는 편인데도 어, 이건 빈티지 느낌이 꽤 강한 브라운톤 투명 매니큐어를 한번 입힌 듯한 느낌의 데님이고요. 나머지 색상들도 다 그렇게 웜 톤으로 워싱이 들어가 있으니까 채도가 높은 맑은 데님을 좋아하시는 분들보다 이런 웜 톤 데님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그레이 색상도 있었는데 그레이, 그레이 색상도 약간 브라운 색상을 한번 입힌 듯한 느낌이 강하게 나는 데님이었습니다. 이건 깔별로 구매한 제품은 아닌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상품도 몇 개 좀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최근에 H라인 스커트에 꽂혀서 두 개를 구매했는데요. 첫 번째는 티엔느 제품입니다. 겨울용으로 도톰한 소재고요. 저는 앞지퍼가 없고 주머니가 있는 스커트를 선호하는데 이 스커트가 딱 맞게 뒷부분에 콘솔 지퍼로 깔끔하게 지퍼 처리가 되어 있고 주머니가 있는 스커트입니다. 주머니가 있는지 모를 정도로 라인이 너무 깔끔하고 구김도 잘 안 가고 소재가 부드럽습니다. 살짝 hairy한 느낌이 있는 차콜색이라 검정, 그레이 모두 잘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스커트고요. 저는 M 사이즈 입었는데 편안하게 잘 맞았습니다. 신축성이 있는 소재는 아니라서 다리를 막 벌리거나 하지는 못하지만 그만큼 슬림해 보이는 실루엣이 특징입니다. 이 스커트는 스웨이드 벨트랑 세트인 상품인데 제품 퀄리티에 비해 가격이 너무 착하니까 H라인 스커트 찾고 계셨던 분들은 꼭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아틀리에나인 스커트입니다. 주머니는 없는데 뒤트임이 좀 깊은 편이라 다른 H라인 스커트들보다 확실하게 더 편안하고요. 소재가 도톰한 겨울 스커트입니다. 티엔느보다는 조금 더 밝은 그레이 색상인데 무난하게 여기저기 매치하기 편안하고 가격도 착하니까 그레이 H라인 스커트 필요하셨다면 이 두 개 상품 추천드릴게요. 아틀리에 나인도 이렇게 가죽 벨트가 세트인 제품입니다. 이번에는 니트 뷔스티에 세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겨울에 긴팔 니트의 레이어링도 많이 하지만 조금 따뜻한 날씨에 저는 티셔츠에 니트 뷔스티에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룩도 심심해 보이지 않고 외투 벗었을 때 더 예뻐 보여서 자주 입거든요. 최근에 구매해서 잘 입고 있는 니트 뷔스티에 세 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그리다 제이의 울 블렌드 롱 뷔스티에 베스트 차콜 색상입니다. 그레이나 블랙 색상 워낙 자주 입어서 바지나 스커트 위에 레이어드 해주려고 구매를 했고요. 길이가 긴 편이라 허리 부분부터는 단추를 풀어서 착용하고 있습니다. 소재가 엄청 부드럽진 않고 살짝 까슬한 느낌은 있는데 맨살에 착용하는 건 아니고 티셔츠 위에 레이어드용으로 샀기 때문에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괜찮더라고요. 터틀넥이랑 스커트 입었을 때 심심해 보이는 룩에 뷔스티에 착용해주니까 연결감도 생기면서 룩이 훨씬 예뻐 보입니다. 가슴 밑부분도 짱짱하게 잡아주는데 조이는 느낌은 없고 흘러내리지 않는 편안한 제품입니다. 허리 부분에 스트랩이 달려있어서 묶어주면 더 슬림해 보이더라고요. 다음은 누즈 알파카 랩 베스트 화이트 색상입니다.
작년에 비슷한 제품을 다른 브랜드에서 사서 잘 입었는데 화이트 색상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가디건 위에 레이어드해서 잘 입고 있습니다. 한쪽 허리 부분에 홀이 있어서 스트랩을 안쪽으로 끼우면 각자 허리 사이즈에 맞게 타이트하게 잘 당겨서 묶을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아르토 라쿤 홀터 니트탑 브라운 색상입니다. 제가 브라운 색상을 안 좋아하기도 하고 어려워했었는데 올해 겨울에는 브라운에 완전 미쳐서 브라운 티셔츠랑 니트를 많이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데님에 티셔츠랑 같이 매치하면 예쁠 것 같아서 브라운 뷔스티에도 구매를 했습니다. 허리 부분에 같이 포함된 끈으로 묶어줬을 때 더 예쁘더라고요. 이제 탑에 붙어있는 끈이 아니라서 다른 브라운 니트에 활용하기도 좋고요. 심심한 티셔츠나 니트에 레이어드 해주면 룩이 확 살아 보이는 느낌이에요. 다만 니트탑 자체가 크게 나온 편이 아니라서 생각보다 타이트하거든요. 마른 육육까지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오버니삭스입니다. 겨울에 옷이 위아래로 오버핏이면 너무 부해 보이잖아요. 저는 오버핏 니트 입을 때 아래는 두꺼운 쇼츠에 착지 스타킹 많이 매치하거든요. 따뜻한 건 기본이고 오버 니삭스가 시선을 허벅지까지 끌어당겨주니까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느낌이어서 기모 스타킹 신을 때 오버 니삭스 필수로 신어줍니다. 근데 대부분 오버 니삭스라고 해도 무릎 위로 아주 조금 올라오거나 계속 내려가서 올려주기 바쁜데 이 제품은 잘 흘러내리지도 않으면서 확실하게 허벅지까지 다 커버해주는 니삭스여서 소개해드립니다. 되게 짱짱해서 한번 신으면 내려가는 일은 없었고요. 길이가 진짜 긴 편이니까 백육십오 이상 분들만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추천해드린 제품들은 제품명이랑 상품 링크 정리해서 아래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깔끔하게 정리해두었으니 확인해 주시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